안녕하세요. 내마음쓰담 채숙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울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기질적인 우울증과 반응성 우울증이 있습니다. 먼저 기질적인 우울증은 내인성 우울증이라고도 하는데요. 생물학적, 유전적인 원인에 의한 우울증이고요. 반응성 우울증은 외부에 스트레스 요인이 있어서 그로 인한 우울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기분 증상이 있는데요. 기분이 가라앉고 처지고 우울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좀 의욕이 없는, 감정도 못 느끼고 그런 상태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 증상과 행동 증상을 본다면은 몸이 피로하다고 느끼고 굉장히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느끼기도 하고요. 식욕에 문제가 생깁니다. 너무 안 먹거나 또는 폭식을 하는 경우들도 있고, 또는 수면에도 문제가 생겨서 너무 못 자거나 너무 잠만 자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고요. 대인관계 행동에 있어서도 기피 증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집 밖을 나가지 않으려고 한다거나 외출하지 않고 아무튼 집에서 혼자만 있으려고 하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인지 증상이 있는데요. 일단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기억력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인지 감퇴가 많이 일어나는 경우에 우리가 가성치매 증상을 보인다고도 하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인지 증상으로는 인지 삼제라고 해서 세 가지 영역에서 지나치게 부정적인 그런 패턴을 보이게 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의 주변 환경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매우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일단 여성이 남성보다 더 취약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은 생리 전후에 또는 출산 직후에 또는 이제 주부가 되면서 주부 우울증 또는 갱년기 우울증 등으로 남성에 비해서 조금 더 우울증에 더 많이 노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중년 남성의 경우에는 이제 이직이나 퇴직이나 또는 호르몬 변화 등으로 인해서 남성 중년기 우울증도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우울 증상들로 인해서 이제 사회적, 직업적, 대인관계 영역 등에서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동 청소년의 경우에는 몸이 여기저기 아프다는 이런 신체 증상이나 좀 짜증을 많이 낸다거나 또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이나 게임에 중독되는 경우들이 많이 나타나고요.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주 빈도가 좀 높다거나 술에 의존한다거나 심할 경우에는 이제 자해나 자살을 시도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관심을 가져줘야 되고요. 그리고 우울증은 병이라는 거, 마음의 병이라는 것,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이에 맞는 치료가 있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특히 전문 심리검사를 잘 받아볼 수 있도록 권해줘야 됩니다. 우울증일 때 약 먹어, 약 먹으면 돼, 이제 이런 말로 해서 상처를 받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전문 심리검사를 받아보고 이중 진단 문제가 있는지도 살펴보고 심리상담으로 충분히 해결될 수 있는 상태인지도 보고요. 아니면은 약물 치료를 반드시 병행해서 해야 되는 심각한 상태인지를 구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은 식사, 수면, 운동, 휴식 이런 것들을 평소에 잘 관리해 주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햇볕도 좀 어느 정도 쐬줘야겠죠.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평소에 잘 가져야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거, 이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자신의 욕구나 목표나 가치관 이런 것들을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잘 건강한 방식으로 충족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소수라도 좀 즐거운 사람들, 다정한 사람들과 좀 좋은 시간들을 보내는 것도 좋은 습관이고요. 마지막으로 혼자서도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마음의 힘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독서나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갖는다거나 혼자서 쉴 수 있는 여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